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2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1번 금비단, 2번 금강보, 3번 송정, 4번 무명중투, 5번 금수산, 6번 명황소, 7번 전면산반, 8번 원지, 9번 산반복륜, 10번 복륜화 총 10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요, 최근에 이제 한국 춘란이 잎폭도 넓지 않으면서 또 나름 아주 특성을 갖는 이렇게 세엽성의 호피반들이 인기가 좋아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금비단입니다. 금비단은 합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으면서 화려하게 등장을 해서 애란인 분들한테 많은 관심을 받는 한국 춘란입니다. 요 금비단은요, 한 촉이고요. 자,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비단의 뿌리입니다. 뿌리는 아주 뭐 완벽하고요. 이게 또 요쪽에 하나 자마가 붙었고요. 요쪽에도 자마가 하나 붙었어요. 그 자마가 두 개거든요. 뿌리가 좋아서 그대로 키우시면 됩니다. 그 난초의 모습은 또 이렇습니다. 아주 금비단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 금비단의 특성을 잘 나타내는 난초입니다. 요 금비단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15에 0.75입니다. 가격은 38만원입니다. 두 번째 난초는 금강보입니다. 금강보는 어떻게 보면은 송정하고 많이 닮았어요. 근데 이게 광엽으로 가면 색감도 좋고 후육이고 무늬도 좋고 그래서 한때는 굉장히 사랑을 받았던 난초입니다. 근데 금강보가 사실 그 촉수가 송정보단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송정이 대세인데, 금강보도 뭐 송정에 버금가는 그런 난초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인데요, 단단해요. 단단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금강보가 요래요. 금강보가 굉장히 색감이 좋아요. 그리고 난초가 후육질이고 아주 보기가 좋은 난초입니다. 요 금강보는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6.5에 0.7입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 송정 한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사이즈는 좋아요. 사이즈는 좋은데 조금 밑달렸던 난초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주를 해가지고 분양을 합니다. 송정은 뭐 요즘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송정은 찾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인기가 좋아요. 송정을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5가닥이에요. 괜찮아요. 그 생명점도 다 있습니다. 조금 까맣긴 하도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의 모습은 이렇군요. 잎장이 4개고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송정입니다. 요 송정은요, 한 촉이고요. 사이즈는 17에 0.75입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 무명중투인데 품질이 아주 좋습니다. 정말로 후육이고요. 작년 촉을 보면 아주 뭐 진짜 웅장해요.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이제 올해 신화가, 이제 작년 신화가 가을 신화가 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다 절절하긴 한데 입엽성으로 아주 잘 자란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뿌리의 모습은 이렇고요. 전체적으로 괜찮고, 이게 이제 신화 쪽에 작은 뿌리들 하고 있죠. 이게 가을 촉이라서 그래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아주 뭐 멋져요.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이제 가을 신화인데 아주 입엽성으로 잘 자랐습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축이고요. 15에 0.8입니다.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아주 짱짱하고요. 색감도 기가 막히게 들어온 금수산입니다. 촉수도 세 촉이고요. 아주 배양도 잘 되고 단단하게 배양된 난초입니다. 전체적으로 단엽처럼 그렇게 배양된 금수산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개수 많고요. 괜찮아요. 그러면 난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색감이 기가 막히게 들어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들어와 있어요. 다 잎이 무늬가 소멸이 안 되고 잘 들어와 있는 금수산입니다. 요 금수산은요, 세 촉이고요. 11cm인데 폭이 0.9나 돼요. 예, 가격은 63만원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 황화소심 명황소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직접 꽃을 못 본 분들이 많은데요. 명황소는 꽃도 크고요. 또 잎 자체가 기부서예요. 기부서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연녹의 난초에서 기부 쪽으로 서가 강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난초가 잎 자체만으로도 아주 수려하고 이뻐요. 예. 요 명황소는요, 아직 전시회에서 뭐 그렇게 뚜렷하게 상을 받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명황소가 나온 지 사실 크게 오래되진 않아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명황소는요, 대륜에 아주 멋진 황화소심이 피는 난초입니다. 잎도 그래요. 잎도 전체적으로 서성이 강하거든요. 근데 기부 쪽으로 아주 기부서가, 그러니까 무늬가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죠. 그 잎만으로도 아주 보기 좋은 난초예요. 이 명황소는요, 5촉이고요. 사이즈는 18에 1.0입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난초는요, 아주 산반 무늬가 잎 전면에 들어가 있는 전면 산반입니다. 잎장 하나하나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구촉도 무늬가 하나도 빠지지가 않아요. 소멸이 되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난초 자체가 되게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이고 두꺼운 난초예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 이렇거든요. 아주 무늬가 화려합니다. 산반 무늬가 화려하죠. 뒤쪽도 전진쪽도 산반 무늬가 막 들어오고 있죠. 이것도 화려합니다. 요 전면 산반은요, 두 촉이고요. 사이즈는 17에 0.9입니다. 가격은 14만원입니다. 8번은 두화 원지입니다. 원지 상작이고요. 두화 원지는 <clears throat> 화형도 좋고요. 정말로 화형이 좋습니다. 거기다가 난초 자체가 입엽성입니다. 그리고 야구방망이 같아요. 요 두화 원지는요, 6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뿌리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신화가 하나 있죠. 난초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보면 난초 자체가 입엽성이에요. 네.
난초가 요렇습니다. 요 두화 원지는요, 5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17에 1.0입니다. 가격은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난초는요, 환엽성의 산반복륜입니다. 아주 모양도 이쁘고요. 아주 깔끔해요. 아주 잘생긴 난초입니다. 자, 뿌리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전진을 제가 분주하면서 두 가닥인데 생장점 살아있죠. 근데 신화가 하나 크게 붙었습니다. 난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이렇게 환엽성이에요. 아주 잘생겼거든요. 무늬가 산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 산반복륜은요, 한 촉이고요. 그 다음에 신화가 있습니다. 사이즈는 16에 1.0입니다. 가격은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난초는요, 복륜화입니다. 복륜인데 복륜이 아주 무늬가 깊게 들어가 있고요. 신복륜으로 들어가 있고요. 복륜 무늬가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복륜에서 지금 꽃대를 하나 달고 있는 난초입니다. 사실은 대주였었는데요. 제가 분주를 하면서 꽃대를 하나 놓고 꽃 감상하시라고 이렇게 분양을 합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좋아요. 거기다가 신화가 하나 이쪽에 딱 붙었네요. 그러고요. 자, 여기 왕방울만한 꽃이 하나 있고요. 난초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난초가 아주 두께도 있고 복륜밥도 잘 먹고 괜찮은 복륜입니다. 요 복륜은요, 5촉에 꽃이 일경 있습니다. 사이즈는 24에 1.0입니다. 가격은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 되면은 저 진주 행복난원에서 판경매를 합니다. 이제 경남북 있는 가까이 있으신 분들은 와서 난초도 보시고 판매하는 것도 보시고 경매하는 것도 보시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애란인들이고 상인분들이고 자주 만나야 됩니다. 만나야 서로의 애로사항도 듣고 서로의 또 상대방의 마음도 알고, 예, 그런 시간을 자주 가질 수 있는 게 사실은 판경매장입니다. 예. 겨울이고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소운난실 유튜브 좀 많이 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